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고상훈 원장님과 항암 중에 나타나는 발열 상황에 대처하는 법, 그 중에서도 호중구 감소성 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은 무엇이든 물어보시면 자세히 설명해드리는 우리 친절한 상훈쌤의 진료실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씨에스한방병원 외과 고상훈 원장입니다.
자, 오늘 진료실 첫 번째 질문은요, 셀레늄에 대한 거네요. 셀레늄은 체내 여러 가지 작용에 필수적인 미네랄이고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기도 하죠. 당연히 일반적인 건강 유지를 위해서도 부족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영양소입니다만, 본원에서 하는 모발 미네랄 검사를 해보면 셀레늄 부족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자, 질문은요. 셀레늄은 건강기능식품으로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처방해 주시는 건 다른 걸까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셀레늄은 어, 활성산소나 기타 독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현대인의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그런데 암 환자에게 있어서 셀레늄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데요. 면역세포인 엔케이세포를 강화시키고 암세포의 사멸을 유도하며 항산화 기능 및 백혈구, 적혈구의 생성을 촉진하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또 인체 내 중금속을 제거하여 환자의 몸 상태를 좋아지게 하고 림프 부종의 발생을 경감시킵니다. 음. 항암 치료 시 오심, 구토 등의 소화기계 부작용 또한 줄여준다고 돼 있죠. 셀레늄 수치가 낮은 경우 암의 재발 및 발생 빈도가 증가하고 암으로 인한 사망률 또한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인이라면 이 모발 미네랄 검사 등을 시행하고 그 부족이 나타나는 데 대해서 보충해주는 수순이겠지만, 자, 암 환자에게 있어서 셀레늄 처방 기준은 좀 다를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암 환자에게 있어서 치료 목적으로 사용한 셀레늄 요법 시에는 환자의 기존 혈중 내 셀레늄 농도와 치료의 효용성이 비례하지는 않습니다.
음.
쉽게 말해 부족하니 보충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부족 여부와 관계없이 치료 목적으로 사용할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부족한 분이라면 당연히 투여가 필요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도 암 환자의 치료 과정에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셀레늄 투여 꼭 고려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앞서 질문 주신 분처럼 셀레늄 복용이나 주사를 권해도 저 영양제나 너트 같은 음식으로 먹으면 안 되냐고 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암 환자에게 처방하는 셀레늄 제제와 비교해 주시면 어떻게 다를까요?
병원에서 처방하는 그 셀레늄 제제의 경우에는 아셀렌산 나트륨이라는 무기셀레늄 형태입니다. 흡수율이나 흡수 속도에서 차이가 있죠. 건강의 유지를 위한 거라면 식품으로 드셔도 좋겠지만은 암 환자의 케어를 위해서라면 처방받아 투여하시는 것이 더 바람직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영양제 주사 맞으면 이게 다 암한테 갈까 봐 걱정됩니다. 수액 치료를 받아야 할까요? 저희도요, 한약에 대해 같은 맥락으로 질문 정말 많이 받거든요.
예, 수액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암세포가 포도당을 좋아한다는 건 뭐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비정상적인 세포 분열과 성장을 보이다 보니 과도한 에너지를 필요로 하게 되고 이를 얻기 위해 많은 포도당을 사용하는 것이죠. 따라서 암 환자에 있어 혈당 관리가 매우 중요한 것은 음. 사실입니다. 그래서 대개 암 환자분들이 탄수화물 섭취를 꺼리기도 하고 수액 처방을 부담스러워 하시기도 합니다.
근데 원장님, 제가 병원에서 지켜본 암 환자분들의 사정은 완전히 반대던데요. 특히 수술이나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 등을 진행 중이거나 이후에 회복기에 있는 분들 대다수는요, 영양의 과잉을 걱정하기보다는 결핍적으로 더 심각한 문제를 안고 계시잖아요.
저는 어, 환자들에게 가끔 이런 비유를 하곤 합니다. 벼랑에 한 사람이 줄을 잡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벼랑 위에는 그 줄 끝을 누군가가 잡고 있죠. 줄에 매달린 사람은 벼랑 위에 누군가에게 한 방 먹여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생각하죠. 내가 줄을 놓으면 저 위에 누군가가 뒤로 벌렁 자빠져서 아프겠지. 예.
그 전에 나부터 죽겠군요. <laughs> 자, 누가 봐도 어이없는 상황인데요.
근데 이런 어이없는 상황을 저는 암 환자분들을 통해 종종 봐오곤 했습니다. 포도당은 암이 좋아하는 먹이이기도 하지만 정상적인 우리 몸에게도 어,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포도당의 공급을 극단적으로 줄이게 되면 그나마 있는 포도당을 암이 빠르게 차지하게 되면서 다른 세포들은 당분이 부족해져서 한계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음.
그러면 근육의 단백질을 분해시켜서 에너지로 활용을 하게 되고, 이마저도 부족하면 구석구석에 있는 지방을 가져와서 태우면서 에너지를 충당하게 되죠. 마치 영양실조와 같이 아주 심각한 상태에 빠질 수도 있는 겁니다.
암이 굶어 죽을 때까지 버틸 수 있다. 암이 다 죽고 나면 원래대로 회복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걸 누가 자신할 수 있을까요? 자, 실제 수술로 암이 제거되었으나 체력을 회복하지 못해 돌아가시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피폐해진 몸은 오히려 암이 더 잘 자라는 환경을 만들게 될 수도 있습니다. 더구나 수술이나 항암치료 등을 감당하기 어려운 몸이 되기도 쉽고요. 잘 드시는 분에게 굳이 포도당이나 뭐 영양수액을 드릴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가능한 한 과한 포도당 섭취는 줄이고 당을 관리하는 것이 꼭 필요한 것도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사들이 수액 처방을 드렸다면 환자가 식이만으로는 충분한 유지와 회복을 유지하기 어렵다 판단이 있었기 때문일 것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할 말이 많지만, 자, 시간 관계상 다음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전에 소개해드린 스크램블러 테라피, 일명 페인시스에 대한 질문입니다. 비싼 비침습적 무통증 신호요법, 그러니까 전기 자극으로 통증을 관리하는 다른 물리치료법과 뭐가 다른 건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일반적인 통증 치료에 쓰이는 물리치료의 원리는 해당 부위의 온열이나 접촉, 냉각, 자극 등 통증이 아닌 감각 신호를 대량으로 뇌로 전달시켜서 상대적으로 통증 신호가 흐려지게 하는 원리죠.
하지만 기존 통증 치료로 잘 관리가 되지 않는 만성 통증이나 암성 통증, 난치성 통증 환자의 경우에는 조금 다른 접근 방법이 필요한 텐데요. 비침습성 무통증 신호요법이 그중 하나입니다.
네, 여기서 그 전에 소개드린 이 무통증 신호요법에 대한 복습부터 한번 해볼까요? 주요 통증 신경 경로에 전극을 부착해서 미세전류와 함께 무통증 정보를 신경으로 전달을 하죠. 여타 물리치료처럼 통증 신호를 차단하거나 줄이는 방법이 아니라 통증 신호를 무통증 신호로 바꿔서 뇌 지속적으로 전달함으로써 통증에 대한 인식을 사라지게 하는 치료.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통증 신호를 교란시켜서 뇌를 속이는 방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빠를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설명드리면 통증이라는 것이 그 신체 손상을 나타내는 신호라 한다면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게 오히려 올바른 치료인가 의문이 들 수도 있겠는데요.
음.
이미 원인을 알고 치료를 하고 있다면 통증이 득이 없는 고통일 뿐이 되는 경우가 많죠.
음.
그리고 암성 통증과 같은 완고한 통증은 완전히 소실시키기는 어렵기도 하고요. 하지만 완치는 어렵더라도 비침습적 무통증 신호요법을 시행한 경우 비교군에 비해 통증의 의미 있는 호전을 보이고 진통제 사용량을 줄일 수 있게 되었다는 여러 연구와 보고, 임상 자료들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암 환자분들의 통증 관리에 충분히 사용할 가치가 있는 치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통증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암 환자분들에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친절한 상훈쌤의 진료실 어떠셨나요? 자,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그리고 고상훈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